페피스는 수선소가 아니라 플랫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LRHR의 대표 김정민입니다. 저희는 고객님들의 명품을 예전같이 만들어드리는 명품 수선 플랫폼 페피스를 운영하고 있는 주식회사 LRHR이라고 합니다. 저희는 전국 최고의 명품 수선 장인들을 한 곳에 모아 그들의 실력과 그리고 1대1 맞춤으로 발행되는 견적을 비교할 수 있는 플랫폼으로서 소비자들이 지금까지 명품 수선 시장에서 갖고 있던 고질적인 문제들을 혁신적으로 해결하고 있는 플랫폼입니다. 현재 저희는 스마일게이트 인베스트먼트로부터 시드 투자를 유치하고요. 오렌지 플래닛에 입주하여 현재 팁스까지 선정되어 열심히 달려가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 이름은 Low Risk High Return으로 현실에서는 실현 불가능해 보이는 가치를 실현시키는 것이 저희의 비전입니다. 현재는 명품 수선 플랫폼으로 시작했지만 향후에는 commerce 및 중고거래까지 명품에 관한 모든 것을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명품 종합 플랫폼으로 거듭나는 것이 저희의 최종 비전입니다. 저희는 그 누구에게도 일을 시키지 않습니다. 저희는 팀원들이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이 있다면 능동적으로 다른 팀원들을 설득하고 또 모두가 그에 납득한다면 회사는 팀원들의 의견을 실현시키기 위해 가능한 한 모든 지원을 해드립니다. 서로의 의견을 존중하고 이를 위해 모두가 협력하여 한 방향으로 달려갈 수 있도록 저희는 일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가장 자랑하고 싶은 문화는 바로 모든 회의에 모두가 참석을 할 수 있는 권한이 있다는 것인데요. 디자이너라고 해서 디자인 회의만 참석하는 것이 아니고 개발자라고 개발 회의만 참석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서비스 기획에 참여하고 싶은 만큼 모든 회의에 자유롭게 참석을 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모든 회의를 그로스 해킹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저희는 흔히 말하는 뇌피셜이 금지되고 모든 의사결정이 데이터를 기반하여 투명하게 진행됩니다. 이를 통하여 모든 팀원들이 납득할 수 있는 최선의 결과를 도출할 수 있기 때문에 성과뿐만 아니라 팀원들의 만족도도 높은 편입니다. 저희 LRHR이 원하는 인재상은 바로 자기 자신의 성장을 원하는 사람입니다. 자기 자신을 단순한 한 회사의 부품이 아닌 자기의 성장을 위해서 똑똑하게 회사를 이용할 줄 아는 사람과 같이 일하고 싶습니다. 페피스는 수선소가 아니라 플랫폼입니다. 스타트업이라 아직 부족한 부분이 많습니다. 때문에 저희는 완성형 인재를 찾기보다는 우리와 함께 성장하고 자신의 가치를 높이고 싶은 사람을 찾고 있습니다. 때문에 평소 플랫폼 비즈니스에 관심이 있으셨던 분이라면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